반갑습니다. 코인황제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모두 바라던 시장에서 유의미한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 짧게 끝낼 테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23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9시 59분 51초, 10시 정도 됐습니다. 영상의 신뢰와 여러분들의 타이밍을 위해서 제가 늘 시간은 말씀드리니까 잊지 말고 구독, 알림 꼭 설정해 두셔서 영상 업로드 해드렸을 때 바로 시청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들 움직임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면, 디센트럴랜드, 바로 지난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월요일날 20일날 올려드렸으니까 관심이 있던 분들이라면 여기서 분할로 아마 매수하실 거고, 그 이후에 한 5% 정도 대략 반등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다시 한번 또 눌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뭐 5%, 10%이 정도는 엄청나게 큰 등락이라고 볼 수 없어요. 아직까지는 매수 존 안에 와 있는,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관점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거는 뭐였죠? 스토리지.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제가 거의 한 이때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이때 영상을 찍어서 여기서 받겠다, 그쵸? 이 박스 친 구간에서 받겠다라고 하고, 이땐가 제가 영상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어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서부터 분할로 내려오면 이 박스권까지를 마지노선으로 해서 이 자리부터 받아라, 저는 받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대략 지금 현재 좀 잘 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25%, 6%, 고가는 한 29%까지. 물론 여기서 이렇게 모았다면 한 20% 내외 정도 수익이 지금 나고 있으실 거예요. 아무튼 익절은 여러분 자유지만 스토리지는 저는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스토리지 영상 그 전에 찍었던 영상 뭐죠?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좀 소름 돋는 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때 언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게, 여기서 사겠다. 그리고 얘는 이 2150원짜리를 아래 꼬리로 건드리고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여기까지 매수를 걸어 두겠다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일봉상 보면 어때요? 2150원을 정확하게 아래 꼬리로 찍고, 그래서 저는 체결이 됐어요. 실제로. 저도 매수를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체결이 돼서 지금 이렇게 올라갔는데 보면은 대략 40% 정도 올라와 있거든요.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그래서 만약에 제 매매 전략을 어느 정도 좀 참고해서 매매하신 분들은 지금 폴리곤 큰 수익 중이실 텐데 축하드리고, 이 코인 역시 스토리지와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서 끝날 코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얘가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직전 고점, 전 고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분할 매도 관점에서는 분할 매도 할 수 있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눌릴 수는 있으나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정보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매매 전략을 세워서 접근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시장 상황이 여러분 시기 시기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할지를 알려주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한번 떨어지고 난 뒤에 여기서 제가 계속 말했어요. 나는 모으고 있다. 저는 비트가 변곡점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 지점에서부터 계속 사고 사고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이 아래꼬리에서 계속 샀어요, 저는. 그래서 그 계속 사모은 코인들 지금도 들고 있거든요. 저는 계속 들고 갈 거예요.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해드리는 코인들이나 아니면 스스로 공부하신 코인들을 분석해서 비중을 이렇게 모아서 좀 끌고 가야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시장이에요. 조금 수익 나서 팔고 조금 수익 나서 팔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모아가면서 정말 큰 수익을 노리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코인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죠, 여러분. 이틀 뒤에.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고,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여러분들께 드릴 건 없고 최소한 모아가면서 여러분 계좌를 한 단계 level up 시킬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몇 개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보면 BTC에서 루나, 이 루나라는 코인은 보면은 여러분 여기가 언제냐면 2021년 초예요. 2021년 초. 그러니까 1년도 안 됐어요. 아직 1년도 안 되는데 그냥 보유해서 그냥 들고만 있었는데 지금 수익률이 14,000%? 이게 업비트로 보이는 퍼센트만 대략적으로 해도 14,000%예요. 정확하게 찍으면 아마 더 클 건데 대략적으로 거의 10,000%가 넘는 수익률이 나오죠. 잘 잡으면요 여러분, 굳이 팔 필요가 없어요. 홀딩해서 끌고 가면 되거든요. 얘를 여기서 잡았는데 큰 수익이 나네 하다가 얘가 이렇게 떨어져. 근데도 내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이 맞다면, 기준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예를 들면 이렇게 보라색 선 있죠. 제 기준이 이 보라색 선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뭐 이만큼 여기서 떨어졌어도 그냥 계속 홀딩하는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홀딩해서 가져갈 만한 코인인지에 대한 스스로의 확신과 더불어서 포트폴리오의 비중적인 문제거든요. 여러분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아무리 이 코인에 확신이 있다라고 해도 여러분이 루나라는 코인에 여러분 돈 100%를 여기서 넣었다라고 하면 여기 여러분들 돈이 100% 혹은 과반 큰 비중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절대 이까지 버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루나 같은 코인이 이때 이 지점에서는 여러분의 확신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이 코인은 지금 확신 가지고 봤으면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 당시에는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 포트폴리오 비중이 여러분 100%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1억이 있다. 1억. 여러분이 돈이 1억이 있어요. 투자금이. 그러면은 이 1억에서 10% 정도 최소한 한 1,000만 원 정도? 1,000만 원 정도는 이러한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고작 100%, 200% 먹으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정말 몇천, 몇만 퍼센트를 보면서 이 1,000만 원을 뭐 200만 원씩 5개로 쪼개든 100만 원씩 10개로 쪼개든 해서 이렇게 가능성 있는 곳에 묻어두는 거예요. 그냥 올해도 아니에요. 한 1, 2년만 묻어두는 거예요. 1, 2년만. 이해되세요? 그래서 가져갈 만한 코인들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어요. 여러 코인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소개 한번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첫 번째 갑니다. 먼저 그래프라는 코인이에요. 당연히 이거는 제가 이미 한 한 달 정도 전쯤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어요. 자세한 거는 늘 그렇듯이 우측 상단에 카드 참고하세요. 관점 전혀 변하지 않았고 정확하게 제가 얘기했던 이 매수의 마지노선 지금 찍고 반등 중이에요. 일단은 참고하시길 바라고, 두 번째로 카르테시라는 코인인데 사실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주봉으로 볼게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수렴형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렴의 끝에서 한 번 더 level up 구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단기적으로는 보고 있고, 어쨌든 우상향을 지금 잘 해주고 있는 트렌드가 아주 상방으로 잘 가고 있는 그러한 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단기적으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메이저 트렌드 하단에서 사서 이 위에서만 팔아도 이게 대략 한 30%는 되거든요. 이렇게 단기적인 전략을 가져갈 수도 있어요. 보시는 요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대, 이 코인에서. 그래서 이 중요한 가격 구간, 이번 파동에 만약에 이렇게 해서 돌파해서 지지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윗꼬리 그렸던 요 자리 있죠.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집이 나왔던 요 자리에도 2차적으로 매도 가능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1차, 2차 이런 식으로 매도하는 전략 단기적으로 가져가도 되고, 아까도 말했듯이 그냥 뭐예요? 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이 저점이 되는 이런 저점 구간들마다 사서 계속 모으는 거예요. 가져가는 거예요, 그냥. 이해되셨죠? 짧게 보는 게 아니라 길게 보는 거니까. 이게 좀 길게 보려면 TradingView로 보면은 지금 이 노란색 선 있죠? 이 노란색 선이 1년 선이에요. 1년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이죠. 이 1년 이동평균선을 전부 보시면은 이렇게 닿지 않고 올려내고 있어요. 그래서 매수가 잡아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거래량이 튀어주는 모습. 굉장히 지금 공격적으로 얘는 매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계속 이 1년선 지지 받으면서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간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길게 보는 게 좋을 거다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물론 지금 현재 이렇게 트렌드 라인을 쭉 그려보면 이 트렌드 라인 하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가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작게 보면은 지금 현재 일봉상 double bottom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기서 상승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차트가 갈 자리에서 못 가는 게 별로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주는 게 단기적으로 봤을 땐 좋은데 뭐 길게 보면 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로는 크로미아라는 코인인데, 크로미아 일봉 볼게요. 보시면 사실 어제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했다가 오늘 올리는 거거든요. 어제 마이너스였을 때 봤는데 영상 찍으려니까 약간 상승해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얘는 영상만 찍으려고 하면 올라가 있어서 아무튼 카르테시랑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걸 모아갈 때는 보통 이 하방, 하단에 마지노선들을 잡고 가는 게 중요해요. 얘는 일단 지금 현재 파동 저점 구간까지, 이 빨간색 박스 보이시죠? 이 저점 구간까지 받아보는 게 좋아요. 받아보는 게 좋아 보이고, 이후에 요 핑크색 선 보이시죠? 여기서 한번 내려왔다 이렇게 가면 이 핑크색 선 돌파를 해주면 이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 중요한 가격대 부근에서 횡보해 주다가 이런 식으로 트렌드를 따라 다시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영상 길어지니까 빨리 합시다. 자, 네 번째는 페이코인이요. 페이코인은 제가 12월 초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아마 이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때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봐야 된다. 그리고 아래로도 그때 당시 전략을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영상 찍어드리고 난 뒤에 대략 한 20, 30% 정도 상승하고 지금은 예상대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계속 강하게 돈이 들어왔던 이런 자리 이탈하지도 않고 돈이 나간 흔적도 전혀 보이지 않거든요. 이제 막 여기서 핑크색 선 뚫고 올라와서 횡보 중이란 말이죠. 크게 보면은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이제 막 핑크선 뚫고 올라와서 횡보 중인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요 박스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모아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차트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 아래 이 가격선이 이 페이코인의 1부, 2부를 나누는 중요한 가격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아래로 빠졌을 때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집들이 계속 들어왔고 이 위로 올라와서는 다시 한번 횡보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 이탈하는 거는 지금 제가 그어드린 이 가격선, 여기 이탈하는 건 기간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아요. 얼마나 오래 걸릴지에 대한 리스크를 그대로 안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전략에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크게 봤을 때는 여러분들 어때요? 작게 봤을 땐 지금 많이 떨어지네 하지만 크게 봤을 때는 별 문제 안 돼요. 지금 이 아래에서 매집을 어느 정도 했고 이후 올라와서 한 번 더 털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쭉쭉쭉쭉쭉쭉 모아서 가져가면 됩니다. 트렌드는 단기적으로 지금 상방을 보고 있어요. 사실 저희 VIP에서는 니어 프로토콜도 이때 샀거든요. 이때 사서 <laughs> 여기서 못 팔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 여기쯤인가 여기쯤인가 해서 팔았다고 제가 늦게 봐서 그래서 한 80% 정도밖에 못 먹고 팔아서 다시 잡으려고 좀 보고 있고, 니어 프로토콜 외에도 이 마로라는 코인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셀로, 뭐 이름이 다 비슷한데 셀로 커브는 제가 <laughs> 어제 여기서 영상을 어제 찍으려고 했는데 사정상 못 찍었어요. 근데 올라가 버리니까 이게 올라가 버리면 이때 잡을 필요 없어요, 여러분. 어차피 얘는 이렇게 갈 게 아니에요. 이게 내려오거든요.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접근하면 되는데, 아무튼 제가 오늘 너무 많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렸으니까 이런 코인들은 제가 추후에 기회가 되면 하나씩 또 디테일하게 좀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매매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감이 잘 안 오고 어렵잖아요. 그러면 시장의 대세 상승만 감지하도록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한두 종목 한 번에 매수하는 그런 식의 매매 방식만 버리면 여러분들 최소한 중간은 가요. 한 번에 막 이런 데서 지금 이런 자리 잘 가네? 빨리 따라잡아야 돼 하고 이럴 때 이런 짓만 안 하면 여러분들 최소한 중간 가. 매 영상마다 제가 지겹게 말씀드리지만 이 유튜브 영상이라는 게 제가 매매 전략이나 설명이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디테일하게 드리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영상은 고정돼 있잖아요. 시장은 1분 1초마다 변하는. 그래서 여러분 소중한 돈을 제가 한마디로 이렇게 책임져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을 늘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반드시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만 해서 결정하시고 여러분 매매에 임하시길 바랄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매매를 좀 해보고 싶고 단타 칠 만한 종목이나 코멘트 같은 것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 지금 이번에 다시 또 만들었어요. 이름, 이 단톡방 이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 이렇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코멘트들을 드리거든요. 보시면 어제 업비트에 상장 대기를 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었는데 BTC에 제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해라. 그리고 여기 깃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눈여겨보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난 뒤에 바로 또 다시 상장하니까 실제로 이런 식으로 흐름이 좀 나왔던, 이런 식으로 제 어떤 관점 같은 것들을 좀 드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매매해보고 싶다, 변동성 심한 이런 시장에서 리스크 관리하면서 수익도 좀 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무료 카톡방 일단 들어와 계시면 도움 되실 거고, 카톡방 입장 방법은 현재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내용들 제가 좀 정리해서 알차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수익을 위한 최소한의 노력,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카톡방에 안락하게 들어와 계시면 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